한국의 통일부 장관이 북한에 억류된 한국 국민의 가족들과 만나 억류자들의 석방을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통일부 장관이 북한에 억류된 국민의 가족들을 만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첫 소식 박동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의 권영세 통일부 장관이 21일 오후 정부 서울청사에서 북한에 억류된 한국 국민 2명의 가족을 만났습니다. 권 장관은 이 자리에서 정부로서는 기존의 방법에 더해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6분의 석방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권 장관은 그러면서 남북관계가 거의 최악인 상태라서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고 말하고 지난 정부에서도 진보 보수를 가리지 않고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됐던 부분이니까 지금 어려운 상태에서 쉽게 해결될 수는 없을 것이라고 우려했다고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날 면담에는 2013년 10월 북한의 밀입북 혐의로 체포된 한국인 선교사 김정욱 씨의 형 김정삼 씨와 다른 억류자 1명의 가족이 참석했습니다. 권 장관은 이들에게 진작 만납했어야 하는데 늦게 만납해 아쉽게 생각한다며 2013에서 2014년부터 발생한 억류자 문제가 10년 가까이 됐지만 불행하게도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 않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당시 주중대사로 근무하면서 북한과 소통이 잘 되는 나라인 중국 측에 송환 협조를 강하게 요구했던 일도 있었다고 소개했습니다. 김정삼 씨는 면담에서 동생 정욱 씨는 자신과 4살 차이로 올해 59세가 된다면서 동생이 살아있는지, 살아있다면 어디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자체를 전혀 알지 못한다고 안타까워하면서 가족 입장에서 최우선순위는 생사 확인이라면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생사 확인을 하고 이어 석방과 송환이 이뤄지길 희망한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한국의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현재 북한에 억류된 한국 국민은 2013년 이후 북중 접경 지역에서 선교 활동을 하다가 억류된 선교사 등 모두 6명입니다. 김정욱 씨는 2013년 10월 북한 당국에 체포돼 국가 전복 음모죄 등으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억류 중이며 선교사 김국희, 최춘길 씨도 2014년 10월과 같은 해 12월 억류돼 무기징역형 판결을 받았고 고현철 씨 등 나머지 3명은 탈북민입니다. VOA 뉴스 박동정입니다.